사, 이, 이, 삼, 사. 어후. 맘 아파. 누나. 오. 오.
오,
오, not bad.
괜찮은데?
어떻게 국어를 더 못할 수가 있지? 삼, 이, 삼, 일, 일. 사, 사, 삼, 삼, 일. 어, 이거, 어, 다행이다. 뭐야, 뭐야? 뭐야? 십육 번. 헉? 나 이거 뭐였지? 아, 나 이거 바꿨는데. 이거 나 뭐했지? 정답 일 번 했는데. 아, 아, 아! 역시 바꾸면 안 돼.
아깝네.
<laughs> 이거, 이거 그냥 푼 거. 이거보다. 빠랑만 아니었으면 좋겠다. 사, 일, 삼, 삼, 삼. 사, 일, 삼, 삼, 삼. 사, 이, 일, 이!
오.
이 뭐야? 헐, 대박! 뭐야? 헐, 미쳤다. 행정법, 총론.
사, 삼, 일, 사. 십육 번에 이, 이, 사, 이, 삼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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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오. 뭐지? 꺼랑인가? 삼십오, 사십, 사십오, 오십, 오십오. 대박. <laughs> 꺼락 아니다.
응.
사, 삼, 사, 삼. 삼, 이, 일, 이, 삼. 삼, 이, 일, 이, 삼. 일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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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십육 번 일, 사, 이, 이, 사. 일, 사, 이, 이, 사. 오, 나름 잘 찍었는데? 오, 십, 십오, 이십, 이십오, 삼십, 삼십오, 사십, 사십오, 오십, 오십오, 육십. <gasps> 잠시만. <laughs> 오, 잘 찍었다.
나쁘지 않은데?